줄을 서시오. <clears throat> 줄을 서시오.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 정말 구라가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차트 분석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분할 매수, 두 번째 풀매수 금지, 세 번째 손절가를 꼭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오랜만에 내가 영상을 올리지. 부산에 갔다 왔어. 부산에 갔는데 정말 내가 맛있게 먹은 두 가지를 추천해 줄게요, 여러분. 그 수변공원 앞에 있는 수변 최고 돼지국밥. 돼지국밥 진짜 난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은 남포동에 있는 이재모 피자. 이재모 피자 이렇게 두 가지 정말 추천하거든. 부산 가면 갔다 와봐. 부산 재밌더라고. 어쨌든 여러분 오랜만에 왔는데 자, 바빴어. 바빴다기보다 엄청 좀 뭐랄까 피곤해서 좀 쉬었는데, 현재 여기 비트를 좀 보자면은 비트 이제 상승 채널인데 여기에서의 움직임을 잘 봐야 된다. 여기는 뭐냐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곳이야. 정말 이런 데가. 그래서 이런 데는 추적을 해야 돼. 그래서 내가 남겨줬지. 자, 유튜브에 보면은 자, 비트가 저항이 있는 상승 채널 상단에 도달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캡처해서 보면서 여기서는 그래서 잘 봐야 된다. 추적을 해야 된다. 추적. 무슨 추적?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하위 파동으로 추적해야 된다. 이건 날봉이기 때문에 1시간 봉이나 30분 봉 같은 걸로 어디로 가는지 봐라 그랬지. 봐라 그랬는데, 자, 이렇게 다 알려주는데도 불구하고 아쉬운 댓글을 좀 보자면, 과거 차트 보고는 이럴 때는 어떻고 저럴 때는 어떻고 하더니 현재 차트는 관망이네라고 쓰는 사람이 있는데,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니? 말 좀 들어야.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야. 자, 내 유튜브를 많이 본 사람들 알겠지만 과거 차트 보면서 설명하는 거랑 실전은 다르다는 말 많이 하는 사람 나지. 그리고 여기에서는 추적하는 방법은 공부한 사람 다 알 거고, 그지? 저런 거는 관망이 아니라 추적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눈에 불을 켜고 봐야 되는 그런 곳이라는 거지, 여러분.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면서 지금 드는 생각 뭐냐? 그래서 비트가 올라간다는 거야 내려간다는 거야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할 거야. 왜냐? 코인이 물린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런 생각 하겠지. 그래서 그 부분 나 긁어줄게. 간단해요, 여러분. 자, 이게 지금 비트코인 주봉인데, 자, 여기서부터 물린 사람이 있을 거고 여기서부터 물린 사람이 있을 거고 여기서부터 물린 사람이 있을 거고 막 여러 가지가 있을 거란 말이야. 어쨌든 간에 비트가 어디까지 가냐, 올라가냐, 여기서 내려가냐, 이게 중요하잖아. 자, 짧게 얘기해 줄게. 자, 비트가 이때 이 주봉으로, 이거 주봉이야, 주봉, 일주일봉이야. 주봉으로 이 장대 양봉을 보였을 때 거래가 줄다가 거래가 늘면서 장대 양봉 보였을 때, 이때 내가 했던 말 기억해? 이 양봉을 기준으로 매매할 수 있다. 손절가는 분명히 이 양봉의 시가가 될 것이다. 근데 굉장히 멀지. 그래서 분할로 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설명했었단 말이야. 그지? 우리가 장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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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뭘 봐야 되냐면은 주봉, 월봉을 보고 장투하는 거야. 예를 들면은 코인이 차트가 계속 내려가는데 이런 데서 계속 사는 게 아니라 주봉, 월봉 보고 매매하는 거라고. 그러면 최소 선 긋고 이런 거 긋고 나서 매매가 이런 데서 가능한 거야. 우리가 장투를 한다면은. 뭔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이렇게 보자. 지금 현재는 이 양봉이 지금 기준이 됐었는데 이 기준이 깨지지 않고 다시 한번 올라갔지. 저점과 고점을 같이 높였단 말이야.
지금은 여기서 일로 바뀌었어. 거래량이 더 늘면서 긴 장대 양봉이 나왔어. 굉장하지. 진짜 정말 굉장한 거야. 자, 이때는 이 시가를 기준으로 손절가를 잡고 매매가 가능해. 장투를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 비트가 이 밑으로 빠지지 않는다면은 굉장히 나이스한 거야. 그럼 잘 봐봐. 지금 딱 봐도 보이는 게 있을 거야. 비트가, 자, 지금 요게 주봉인데 좀 깔끔하게 이런 거 지우자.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자, 여기 이런 데는 과거에 이렇게 지지를 받던 곳이야. 강한 지지가 뚫리면 강한 저항이 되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날봉으로 봤을 때 비트가 이 상승 채널을 돌파해서 간다 하더라도 이 30K, 31K는 저항이 강할 것이기 때문에 찍고 내려올 수가 있어. 자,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뭐 분봉으로 봤을 때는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막 올라간 좀 보이겠지만 우리가 날봉이나 4시간봉 이렇게 봤을 때는 거래량이 줄면서 올라가는 걸로 보이겠지. 이게 바로 뭐야? 거래량이 줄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곧 추세 전환이 일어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때 이제 RSI나 MACD 뭐 이런 걸로 우리가 일반 약세 divergence 같은 걸로 확인할 수 있다면 숏 타점이 나올 수 있는 곳이 될 거란 말인 거지. 어쨌든 간에 비트가 만약에 30, 31K까지 올라간다 한들 이런 데에서 롱 혹은 현물 매수는 위험하다라는 거야. 왜냐면 추세가 한번 전환될 수 있기 때문에. 얘가 그러니까 올라갈 때 올라가더라도 추세가 전환되는데 굳이 여기서 매수할 필요가 없지. 이렇게 했다가 조정받고 다시 올라갈 때 눌림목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괜히 이런 데서 쳐 물려가지고 울지 말라 이런 말을 하는 거야. 내 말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만약에 얘가 뭐 올라가서 내려가든 혹은 상승 채널에서 노이즈를 그리다가 내려가든 우리가 조정이 온다는 가정을 봤을 때 딱 봐도 보이겠지만 여기서 이제 저항 맞던 곳을 거래량과 함께 장대음으로 뚫었기 때문에 retest를 한다면은 여기 25K가 적당하겠지. 25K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돌아나갈 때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는 거지. 우리가 길게 본다면 주봉으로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내 주변에 이제 지인도 많이 물린 사람이 있어. 마이너스 막 70% 80% 그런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런 말 많이 해. 좀만 기다리자. 좀만 기다리자. 이런 말 많이 해. 물론 얘가 더 내려가서 이렇게 11K를 찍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겠지만 그래도 현재로서는 좀 더 상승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지금 좀 물린 것들 펌핑이 나올 수 있다. 왜냐, 비트코인 dominance가 많이 충전이 됐어. 엄청 그 충전을 이빠이 했기 때문에 그 충전시킨 게 내려가면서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쏠리면은 갑자기 순환 펌핑이 확 나올 수 있거든. 그러면 어느 정도 물린 사람들은 살아날 수도 있다라는 말을 하는 거야. 자, 비트코인 dominance 잠깐 볼게. 자, 비트코인 dominance가 뭐냐? 바로 이거야. 비트코인에 돈이 얼마나 실렸냐 뭐 이런 거지. 전체적인 그 돈의 흐름이. 자, 보면은 이게 지금 21년도 4월 달부터 지금까지의 주봉이란 말이야. 그래서 고점 저점 박스권 이루고 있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단 말이야. 다시 올라갔어. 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좀 더 올라 내려갈 수도 있고 뭐 여기서 내려갈 수도 있고 이런 거지. 이거를 추적을 해야 돼. 지금은 주봉 봤을 때 추세 전환이 될 만한 근거는 보이지는 않지. 자, 날봉으로 보더라도 뭐 아직까지는 뭐 추세 전환의 근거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지?
이런 상태에서 얘가 만약에 이게 다이버 같으면 내려간다 이러면은 알트코인 펌핑 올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겠지 우리는. 그치? 그리고 좀 중요한 거는 이 빨간색 선과 파란색 선 이게 되게 중요한데, 빨간색 선이 위에 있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바뀐 상태야. 크로스가 엄청 길게 지금 날봉으로 비트를 보면은 비트가 이때부터 역배열로 내려오더니 한 번도 못 넘었어. 1년이 넘게. 1년이 넘게. 그러다가 이번에 크로스 났기 때문에 눌리더라도 25K에서 반등 나와주면 상당히 나이스할 거라 생각이 들어. 그래서 지금 뭐 물린 사람들 정말 좀만 힘더 냈으면 좋겠어. 힘더 내고 만약에 이제 물린 거를 탈출한다 그러면 일단은 탈출에 포커스를 맞춰. 일단 탈출을 먼저 하고 다음에 매매할 때는 꼭 공부를 해서 손절가를 잡고 매매를 하길 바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성토해라 얘들아. 안녕.